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가다 안 되면 안 되니까 좀 충분히 테스트를 해야지. 접지 잡아드렸고요. 예, 선은 이렇게 좀 늘어지게 해놨습니다. 팽팽하게 하면 안 돼.
어,
여기서 접지도 해드리고, 여기도 또, 또 이렇게 선도 또 딱 묶어서 스폰지로 마무리 해드렸고, 여기에 걸적거리지 않게 잘 해드렸어요.
어, 그래.
잘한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가 잘 돼야지 뭐.
비상등하고, 예, 시가잭에다 묶어드렸고.
그러면 쓰고 저도 큰 거 주고 그러는데 여자가 쓰던 건데도. 어.
여기가 밑에가 구멍이 났어.
어, 그거 설치하는 거, 어, 그, 그 해결하는데, 응, 해결하는데 부속값 제외하고 오만 원이라고 그래.
어떻게 해야 돼? 설치하고. 응, 구멍 났어. 해결하는데 얼마?
부속은 줘서 사오라 그래. 현대 부속 가게 알지?
어.
알려줘. 여기 어, 사오라 그래. 어, 어, 사오라 그래.
섞어서
어. 그 뭐라 하냐면 엘에프 소나타 연식 얘기하고 있잖아. 거기 저 서랍 땜빵이라면 알아.
어, 그렇지. 엎어놓으면 그렇지.
없었는데 지금은 이 대전 초등학교에서 처음으로 동네 가면 오신 사람.